다음 분수의 덧셈인데, 자, 요런 문제 같은 경우는 해볼게요. 일단 두 개씩부터 따로따로 요 두 개 먼저 계산할 건데, 요 두 놈을 덧셈, 뺄셈이네. 분모를 통분하기 위해서 곱하면 분모는 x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되죠. 합차니까. 맞지? 분자는 요렇게 곱해서 x 플러스 1 빼기 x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1이 되면서, 그렇죠? 2가 됩니다. x 사라지고. 그렇지? 요래 된다고. 그 다음에 이제 또 뒤에 마이너스에 규칙이 나오네. x제곱에 플러스 1 분의 2 요까지 계산하는 거지. 그게 지금 파란색 요 부분까지 계산하는 거잖아. 요까지 계산이지. 맞죠? 그럼 계산하면 요놈 또한 마찬가지로 통분돼 가지고 얼마 되니? 분모 통분된 게 통분하면 합차가 되면서 또 x 4승에 마이너스 1 되고 2배의 x제곱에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2가 되고, 그렇습니까? 요래 곱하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 되죠. 마이너스 2x제곱에 마이너스 2랑 곱해야 되니까 플러스 2가 되면서 분자가 또 싹 다 사라지고 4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마찬가지네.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거는 요 빨간색까지죠. 요 전체 요까지 계산하면 이제 요 놈하고 또 다시 뭐 있는 거야? 마이너스에, 그죠? 찍어볼까? x 4승에 마이너스 1에 4 이렇게 빼기 x 4승에 플러스 1이 되겠죠. 물론 계산하면 되겠지만 답은 뭐가 나올까요, 여러분들? 자, 당연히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 x 4승의 제곱 x 4승의 제곱이야. 그럼 8승이 됩니다, 여러분들아. 16승이 아니고 x 8승에 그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, 요래로 곱하니까 이제 요래 곱하겠죠. 그럼 4x의 4승에 플러스 4가 될 것이고, 맞지? 저래 곱하면 마이너스 4x 4승 또 플러스 4가 될 거니까 똑같은 원리에서, 맞지? 바로 적어도 되겠죠? 8이 된다는 거죠. 규칙이 그렇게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. 자, 주어진 문제에서 요 값이 a가 되겠네요. A는 8이 되겠습니다. A는 8. 그렇죠? 여기 a 값이고 여기 b 값이 되는 거죠. A, B 둘 다 8 되는구나. A도 8, B도 8이니까 두 개 곱하면 8, 8에 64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